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 처음엔 당연히 프로가 낫지라고 생각했지만 직접 비교해보니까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. 에어 7세대도 꽤 괜찮은 선택일 수 있었어요. 결국 내 라이프 스타일에 뭐가 맞느냐가 중요하죠. 아이패드 에어가 진화하면서 선택의 폭이 넓어졌지만 여전히 콘텐츠 제작이나 멀티태스킹 능력에선 프로 시리즈가 한 발 앞서 있습니다. 최신 기술이 필요하다면 프로, 가벼운 용도 위주라면 에어가 정답일 수 있습니다. 현명한 선택을 위한 비교는 아래 링크에서. 아이패드 고를 땐 진짜 써봐야 답이 나옵니다. 에어와 프로 둘 다 체험해보니 뭐가 나한테 맞는지 확실해졌어요. 아울러서 댓글란의 URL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절약된 금액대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비교해보시고 알뜰하게 사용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